정사각형 상자 만들기입니다. 전에 만들었던 거하고 뭐 방법이 비슷한데 모양이 정사각형이죠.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집어넣으면은 뭐 이렇게 선물용 상자가 될 수도 있겠죠. 좀 찌그러졌나. 이런 상자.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색종이 한 장이 들어가고요. 먼저 이렇게 접고 또 접습니다. 이렇게도 접고 많이 많이 접었었던 패턴 그죠? 이제 3등분을 할 건데 이게 정확히 10.5cm 정도 되거든요. 10.5cm 조금 이게 좀 오버됐는데 적게 되면 10.5cm 정도 나와요. 10.5cm, 10.5cm. 그러면 3.5cm씩 나눠주면 10.5cm가 되거든요. 총 3.5cm, 여기도 3.5cm 됐습니다. 3.5cm로 접어줘요. 3.5cm가 좀 오버됐는데 3.5cm 이렇게 접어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접어주면 되죠. 한쪽면 접고 나머지 3등분이니까 거의 3.5cm 됐어요. 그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3.5cm로 접어줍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3.5cm.
3.5cm가 돼야겠죠? 이거를 접는 거예요. 네. 접을 때 살짝 틀려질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3.5cm, 3.5cm 맞습니다. 그러면 접어주고 반대편 접어주고 됐어요. 이제 거의 다 완성돼 가는 중인데요. 두 쪽만 펴요. 그리고 처음에는 요 부분을 잡고 여기 넣고, 요 부분을 잡고 사각 모서리 아래로 잡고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부분 있죠? 접어서 넣어주면 거의 다 완성돼요. 됐어. 또 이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요거를 잡고 접혀진 대로 넣어주면 돼요. 접혀진 대로. 이것도 넣어서 접혀진 대로 넣고. 됐어요. 됐어요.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끝나겠죠? 됐어요. 집어넣고 사각형 상자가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끝마무리로 잘 다듬어주고 넣어주고 됐어요. 완성. 다 만든 거면 하나 더 만들면 뭐 사각 상자, 사각형 상자 뭐 비슷하게 뭐 되는 거죠. 이렇게 선물용으로 뭐 여기다 뭐 넣어주고 똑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닫고 이렇게 덮어주면 예쁜 선물 상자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